안녕하세요. 복부자입니다. 오늘은 역세권의 준주거지역 물건을 소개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부산 강서구 대저동인데요. 이 지역에 대한 소개는 오른쪽 위 영상을 참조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 호선 대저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지역으로 위치가 최고인 물건입니다. 이 지역은 이미 대저개발호재가 반영되어 지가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데요. 공시지가보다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오래된 주택이고요. 사용하시려면 리모델링이 필요합니다. 토지로 생각하시고 위치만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저동에서 준주거지역의 토지는 찾기도 힘들지만 준주거지역 면적이 워낙 작다 보니 물건이 나와도 엄청나게 비싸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설명란 더보기를 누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재지정되었는데요. 토지거래허가구역이 재지정되었다는 건 앞으로 지가 상승에 대한 시그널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성공과 실패가 나뉘는 것이 인생사잖아요. 유명한 유튜버나 부동산 강사, 변호사보다 진정한 부동산 전문가는 공인중개사입니다. 좋은 분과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다 보면 정말 좋은 물건과 인연을 함께 하실 겁니다. 영상으로 공개하지 못하는 물건들이 많이 있으니 부담 없이 전화주세요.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님의 재산을 지켜드리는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환영합니다. 문자도 되고 전화하셔도 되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